예, 또 요건 유자는 이번 바람에 저 꼭대기에 100년 된 유자나무예요. 너무 높아서 우리 남편이 따지 못한 걸 바람이 따놓네요. 바람이 부니까는. 아주 백김치 오리전골. 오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되고 오히려 혈관에 지방을 녹이는 작용을 해요. 아주 맛있어요. 혈관에 요 밑에는 다 이제 백김치가 두 포기 썰어서 밑에 깔았어요. 여기 보이죠? 백김치가 두 포기 깔았어요. 백김치를 두 포기, 백김치를 이게 두 포기 이제 하고 오리를 이렇게, 오리, 백김치 전골을 하는 중이에요. 브로콜리랑 이 밭에서 따온 것들 브로콜리 하고, 이렇게 봄동도 밭에서 따온 것들이에요. 브로콜리하고, 브로콜리도 밭에서 지금 방금 따온 거, 파프리카하고, 아주 맛있게 좀 끓고 있어요. 여기다 당면을 내가 한 주먹 좀 불렸다가 넣으면 더 맛있어요. 백김치가 익으면 다 참 맛이 좋아요. 사금사금. 오리고기도 맛있는데 백김치가 더 맛있어요. 고기하고 같이 곁들여주면 너무 맛있죠. 이번에 명절 때 우리 애들이 오리탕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리 로스를 구워준다는 걸 못했어요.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지금 우리 가족이 먹네요. 오늘 지금 아침 점심을 내가 안 먹고 금식하고, 이거 속에 백김치가 들어있죠. 아주 맛있는 백김치가 익는, 이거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. 백김치가 아주, 맛있어요. 맛있네요. 맛있어요. 백김치가 나오죠. 오리를 이렇게 산초가루 좀 넣고, 요 뚜껑을 방금 어디다 뒀나? 뚜껑을 덮어요. 아, 예. 백김치 오리 전골을 좀 끓이는 중이에요. 올해는 그 배추를 좀 일찍 심었는데 모든 우리